할아버지를 찾아왔고요.
어,
침대에 부딪히지 않고 조심히 알들이 흔들리면 안 되니까. 그리고 내 사랑스러운 알들은 왜 멋진 음악을 들려주지 않겠나? 할아버지는 친구들에게 아코디언을 연주해 달라고 부탁했어요. 알에서 병아리가 깨어나오려면 21하루가 걸린답니다. 여기
어.
그 긴 잠깐만. 그 긴 21하루
엄마는 사무엘 얼굴 보고 해야 되는데. 어, 너무 잘해서.
동안 할머니는 매일 암탉과 할아버지 사이로 왔다 갔다 했어요.
어, 아까처럼 얘기하듯이 해줘야지, 엄마한테. 너무 신났어, 엄마. 너무 좋다.
마침내 할머니가 큰 소리로 말했어요.
어, 어,
노란 암탉이 병아리 한 마리를 깠어요.
어.
조금 뒤에 또 한 마리, 또 한 마리, 그 다음에도 계속 병아리가 나왔어요.
아,
그날 하루 동안 7마리의 병아리들이
일곱 마리나?
알에서 깨어났어요.
진짜?
달걀 3개는 꽂아서 못 쓰겠어. 할머니가 말했어요.
어,
병아리들은 생각을 하자 할아버지의 가슴을 툭툭 찧었어요.
어,
할아버지는 풀 아래서는 병아리가 몇 마리 나올지 어떻게 생겼지? 또 할아버지처럼 슈크림이나 빵을 좋아하지? 정말 궁금했거든요.
어, 어. 아까처럼 그 벽에 이렇게 놓고서 하면 더 편하지 않을까? 아까 막 이렇게 막 하니까 너무 잘하던데.
이거?
어, 그렇게 놓고서. 어, 아까 얘기하듯이 해주니까 너무 좋아. 엄마가 재밌어서 귀가 쫑긋 세워지네.
할아버지는 낮잠을 자다가 깜짝 놀랐어요.
어, 어, 그랬구나.
깨어났어요.
어,
뭐가 콕 하고 안쪽 팔을 찔렀거든요.
아, 뭐가 질렀을까?
툭 하고 깨지는 소리가 났더니
응,
콕, 콕콕콕 부리로
부리로? 어,
쪼는 소리도 들렸어요.
어,
할아버지는 가만히 그 소리에 귀 기울였어요.
귀를 이렇게 기울였대? 이렇게 귀 기울였대? 이런 것도 해줘야지, 사무엘이. 그래야 엄마가 신나지.
툭툭 꼭꼭 그러더니 삐약삐약 마침내 병아리가 깨어났어요.
아, 그랬구나.
할아버지는 손가락으로 작은 병아리를 부드럽게
어. 쓰다듬어 줬어?
쓰다듬었어요.
어, 어, 어,
병아리는 산같이 높은 할아버지 배 위로 올라왔어요.
어, 어, 어,
할아버지는 기뻐서 소리쳤어요.
어,
병아리가 나왔어요. 그 소리에 찻집에 있던 사람들은 우르르 달려왔어요.
어,
할아버지, 드디어 해냈군요. 정말 축하해요. 병아리가 할아버지를 닮았네요. 정말 통통하잖아요. 만져도 돼요. 모두 웃으며 한마디씩 했어요. 바로 그때 할아버지가 소리쳤어요.
아, 어,
세상에 또 한 마리가 나올걸? 모두 귀를 쫑긋하고 툭툭 꼭꼭 삐약삐약 소리를 들었어요.
어, 어,
이번에 병아리는 할아버지 부드러운 수염 위에 올라가 앉았어요.
어,
콜레트 할머니, 어서 와서 보세요. 얼른 달려온 할머니도 병아리를 보고는 무척 기뻤어요.
어,
어? 병아리들이 더 나오네? 그날 오후 내내 톡톡 꾹꾹 삐약삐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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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소리가 계속 들었어요.
어.
<coughs> 침대 위에 달걀 껍데기들이
엄마가 얼굴이 안 보이니까.
널려 있었고 사람들은 기분이 좋아서 모두 싱글싱글 싱글벙글이었죠.
어, 아, 어.
해질 무렵에 할머니 8마리 병아리들을 담장에 있는 노란 암탉에게 데려다 주었어요. <clears throat> 하지만 할아버지 팔 아래에는 아직 깨어나지 않은 9번째 알이 나와 있었어요. 달이 뜰 때까지 그 알은 어찌나 조용히 있었는데 기다리다 지친 <coughs> 할아버지 그만 잠이 들고 말았답니다.
물 좀 줄까요?
응.
물 좀 줄까요? 네, 물 마시세요. 아, 어쩜 이렇게 잘해요, 우리 아들은. 3일 읽어주니까 너무 재밌다. 쏙쏙 들어오는데?
나 많이 읽었어.
어, 빨리 또 읽어줘.
잠깐만. 헐.
어, 어?
이거 두 개만.
헐, 다 읽었네, 이제 거의 읽었네.
잠깐만.
자, 아까처럼 얘기하듯이 이렇게 잘 좀 해줘봐. 아까 너무 재밌었는데.
깊은 밤에 할아버지는 뭐가
응, 응,
팔을 꼭꼭 찌르는 것을 느꼈어요.
어. 아,
마지막 알에서 병아리가 깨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아.
조용한 어둠 속에 콕콕 똑똑 소리가 들렸어요. 삐약삐약! 마침내 마지막 병아리가 알을 깨고 나왔어요. 할아버지는 병아리에게 다정한 미소를 지어 주었어요. 보드라운 깃털을 가진 친구야, 여기 마을에 드니 자, 여기 빵 부드럽기를 먹어 물도 마시렴. 너도 슈크림 좋아할 거지? 그렇지? 우리 모두 너가 나올기 기다렸단다. 봐, 저 달도 널 보고 웃고 있잖아. 할아버지는 너무 기뻐서 가슴이 터질 것 같았어요.
터질 것 같았어요?
응.
어, 그랬구나. 와.
다음날 아침 할머니는 마지막 병아리를 데려가려고 했어요. 그러자 할아버지는 한심을 듯 말했어요. 이건 내가 기르면 안 될까? 이젠 나도 일어나 걸을 수 있을 정도로 몸이 좋아졌잖아. 요. 이거 기르다고요? 우스운 소리를 다 들어보겠네. 할머니는 병아리를 그냥 가져가 버렸어요. 할아버지는 병아리들이 보고 싶었어요. 병아리들이 먹이는 잘 먹을까? 춥지 않을까? 병아리들이 내 생각을 할까? 그날 밤 할아버지는 창문에 있는 빨간 수탉을 보고 갑자기 걱정이 되었어요. 저 수탉이 혹시 내 병아리들을 괴롭히지 않을까? 할아버지는 잠옷을 펄럭 이루며 당장으로 뛰어갔어요. 하지만 병아리들은 아주 잘, 잘 있었답니다. 이건 좀 이따가.
어, 거기, 아니야, 거기만 읽으면 되잖아, 이제. 자,
아휴, 오늘도 할아버지는 귀여운 병아리들을 돌보고 있어요. 모든 부모들이 자기 자식을 사랑하는 것처럼 말이에요. 슈크림을 먹는 병아리들은 하나도 없지만 그래도 할아버지는 웃으면 이렇게 말한답니다. 얘들아, 너희들도 슈크림 좀 먹어볼래? 할아버지도 행복해졌답니다. 할아버지가 닭들을 잘 보살펴 주어서 그런가 봐요. 할아버지는 닭들이 나무에 않도록 내버려 두었어요. 닭들이 원래 좋아하니까요. 그런데 닭들에게 이빨이 났을까요? 아마도 났을 거예요. 그보다 더 신기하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잖아요. 하하하.
너무 잘했어요. 그거 읽고 나서 어땠어요, 느낌이?
느낌이 좀 좋았어요.
어떤 느낌이에요? 책을 읽으면서 무슨 생각을 했어요?
좀 슬픈 느낌?
슬퍼요? 왜요?
좀 슬퍼.
왜 슬플까요? 병아리가 이렇게 알이 깨져서 병아리가 나왔는데요?
깨졌는데 앞은 병아리는 깨는 건 그건 좋은 느낌인데
병아리가 탄생했는데요? 네.
맨 앞에는 좀 기분이 안 좋았어요.
네. 앞에는 기분이 별로 안 좋았어요?
할아버지가 할머니가 좋지 않았어.
그랬구나. 근데 나중에는 기분이 좋아졌어요? 그랬구나. 우리 사무엘 이제 책 열심히 봐요. 사무엘, 엄마 아빠가 사랑하는 거 알아요? 사무엘, 엄마 아빠가 사랑하는 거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어떻게 알아요?
뭘? 뭘 어떻게 알긴?
<laughs> 어떻게 알긴?
아, 뭘 어떻게 알긴?
어떻게 알긴? <laughs> 잘했어, 사무엘.
내가 나가서 놀게.
사랑해. 빨리 이제 이거 먹어.
나가서 놀래.
이제 이거 먹어. 다 식었다.
나가서 놀래. 나가서 놀래.
야, 멋지네, 우리 아들.
나가서 놀래.
자, 이거 불었다. 빨리 먹어, 이제. 이거 다.